지혜야, 노래 연습 아침 10시까지 가야 한다며. 아직도 이렇게 꾸물거리고 있으면 어떡해?
준비 다 했어.
얘, 너는 싱어송라이터가 된다는 애가 이렇게 게을러서 어떡하니? 자고로 옛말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 거야. 알아, 안다고.
안다는 애가 이렇게 매일 늦잠이야.
밤늦게까지 연습해서 그래.
아, 못 일어날 것 같으면 일찍 좀 자든가. 그리고 너 그 못 부르는 노래 밤에는 좀 안 부르면 안 되겠니?
누가 못 부른대?
아니, 밤새 깨깨거리느라고 엄마가 한숨도 못 잤잖아.
남들은 다 잘 부른다는데 엄마는 나한테 왜 그래?
너 그거 다 너 듣기 좋으라고 하는 소리야.
응원은 못 해줄 망정. 진짜 너무해.
아, 그러니까 엄마가 연습 늦지 말라고 이러는 거 아니야.
아, 잔소리 좀 그만해. 그리고 싱어송라이터가 아니라 라이터. 싱어송라이터.
어? 싱어송 라이털?
그런 것도 모르면서.
아무튼 잔소리 듣고 싶지 않으면 일찍 일찍 좀 일어나도록 해.
아, 몰라 몰라 몰라, 나 간다.
야야야야야야.
아, 왜? 나 바빠.
<laughs> 저기 <laughs> 이것 좀 가져가라.
이거 뭐야?
아빠 도시락.
아빠 도시락?
<laughs> 네 아빠도 너처럼 늦게 일어나느라고 도시락 못 챙겨가셨어. 네가 가는 길에 가게 들려서 아빠 좀 전해주고 가. 알았지?
무슨 가게?
아, 뭐해? 얼른 가지 않고.
<laughs> 엄마 뭔 소리야? 아빠 몇 년 전에 돌아가셨잖아.
뭐? 아니, 아빠가 돌아가셨다니? 너야말로 그게 뭔 소리냐? 아, 참. 너 아직 잠 들겠구나. 그치? 그치? <laughs>
엄마,
아, 너 이거 전해주고 가면 늦겠구나. 이리 줘. 엄마가 전해줄 테니까 넌 그냥 얼른 먼저 가. <laughs> 아니, 근데 너 오늘 어디 간다고 이렇게 일찍 일어난 거니?
나 연습 간다고 했잖아.
무슨 연습?
노래 연습.
어휴, 뭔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엄마.
아, 피곤해서 좀 들어가 쉬어야겠다.
뭐지? 설마 엄마가 치매? 누가 좀 도와주세요.
지혜야, 무슨 일이야?
이모, 엄마가 치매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치매?
모두가 두려워하는 질병인 치매, 미안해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누군가 도와줄 사람 없나요? 저 혼자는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세요.
나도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
어쩌죠?
모르겠어.
어쩌죠?
도와줘요. 지혜야, 미안하다.
누가 제발 좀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저
어려워 마시고 편하게 말씀하세요.
여기가 치매 안심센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 엄마가 치매에 걸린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머니께서 치매 증상을 보이셨나 봐요. 많이 놀라셨겠어요.
네, 걱정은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다들 외면만 하고 너무 막막해요.
너무 걱정 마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정말요?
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치매 안심센터가 있는 거니까요.
아, 그렇구나.
<laughs> 잘 찾아오셨어요. 이제 안심하셔도 돼요.
정말 감사합니다.
치매 두려울 수 있지만 우리 모두 노력한다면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우리 모두가 있기에 할 수 있어. 포기하지 않아, 다 같이 노력해. 넘어지면 일어서 서로 힘을 보태 해내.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우리 모두가 있기에 할 수 있어.
포기하지 않아, 다 같이 노력해. 넘어지면 일어서 서로 힘을 보태 해내봐. 그럼 일단 들어가실래요?
네.
엄마가 확실히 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다 따님과 어머님께서 저희랑 같이 노력해주신 덕분이죠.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순 없을까요?
그럼 그 치매 환자분들과 가족들을 위한 노래를 불러주시는 건 어때요?
노래요?
아, 그 어머니께서 우리 지혜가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데요 <laughs> 하시면서 어찌나 칭찬을 하시는지.
엄마가요?
네. 그리고 지혜 씨 노래 들으실 때면 그렇게 기분이 좋으시다고 했어요.
엄마는 제 노래 듣는 거 싫다고 하셨는데.
어때요? 불러주실 수 있어요?
네. 세상 살아가는 삶 속에 어렵고 힘든 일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용기가 나를 일으킬 수 있어. 살아가는 건 아름다운 것, 우리 모두 함께 할 수가 있다는 건 무엇보다 행복한 거야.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세상 만들 수만 있다면 이곳에서 함께 할 거야.
우리 딸 노래 잘하네.
엄마,
지혜 노랫소리는 정말 참 듣기 좋다.
엄마 죄송해요. 저 때문에 많이 속상하셨죠.
무슨 소리. 엄마는 우리 예쁜 딸 어떤 모습이라도 정말 자랑스러워. 평생 잊지 않을 거야.
저도 엄마가 어떤 모습이든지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워요. 우리 같이 노력해요. 엄마 사랑해요.
응, 나도 노력할게. 사랑해, 우리 딸.
함께 웃을 수 있는 세상 만들 수만 있다면 이곳에서 함께 할 거야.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세상 만들 수만 있다면 이곳에서 함께 할 거야. 사랑하는 그대와 함께 사랑하는 모두와 함께.